안녕하세요. 동학개미TV의 안산개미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 현대로템 되겠고요. 현재 시간은 8월 4일입니다. 3시 22분을 지나가고 있죠. 현대로템 하면 역시 K방산의 대표 종목 중 하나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K방산이라고 하면요, 여러분들이 아실지 모르겠지만 현대로템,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맞죠? 그 다음에 한화시스템, 그 다음에 LIG넥스원 이렇게 4인방이 있고요. 그 다음에 항공항공우주라고 해가지고 총 5인방이 있다. 이렇게 판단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중에서 저는 개인적으로 현대로템이 대장이다, 이렇게 판단을 하는데요. 왜 그런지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 종목이 더 갈 수 있다라고 저는 보는데 왜 그런지에 대해서 역시 설명드리겠습니다. 드리기 전에 앞서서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 주셔야 되겠죠. 그리고 현재 저희가 급등주 매매 100% 무료로 또 제공하고 있으니까요. 제 개인 번호 010-8298-7761입니다. 현대로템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세요. 여기 보시면 현대로템에 대해서 제가 자료를 직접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투자 전략인데요. 신규 매수와 추가 매수 전략, 향후 전망까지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라고 하시면 010-8298-7761 현대로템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셔라. 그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현재 저희가 여기 보시면 또 추천주도 드리고 있는데요. 삼성 SDI 7월 29일인데요. 30일날 8% 급등했습니다. L&F 7월 30일인데 이날 10% 급등했죠. 왜냐하면 이제 L&F가 7월 28일에도 말씀을 드렸고요. 29일날도 상승이 나왔고 이날도 제가 보유견을 드려왔었죠. 결국에 L&F가 뭐요? 10% 급등이 나와줬다라는 것입니다. 자, 한미반도체 7월 30일인데요. 보시면 다음날 어때요? 역시 상승이 나와줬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두산에너빌리티 8월 1일입니다. 4일날에 역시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SDI입니다. 보시면 8월 1일이고요. 여기 보시면 1.3%의 상승이 또 나와줬습니다. 또한 저희가 여기 보시면 종목들에 대해서 브리핑을 계속 드리고 있습니다. 현대로템에 대해서도 제가 이렇게 적어 놓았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중간 실시간 브리핑이 필요하다라고 하시면 뭐예요? 망설이시지 마시고 도와드릴 테니까 010-8298-7761입니다. 현대로템 문자 보내주십시오. 그래서 혼자 대응하지 마시고 저희와 함께 공동으로 이 종목 대응해보자, 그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010-8298-7761에 현대로템이고요. 신규 매수와 추가 매수, 향후 전망까지도 받아가시고 지금이라도 신규 매수 가능한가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은 현대로템 빠르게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대로템 여러분들이 아실지 모르겠지만요. 역시 K2 전차를 만들고 있고 폴란드 2차 계약을 맺었죠. 그러면서도 역시나 뭐예요? 수출이 대단히 규모가 굉장히 크고 그 다음에 또 뭐죠? 루마니아 쪽에서 나올 수도 있다. 요런 이야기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폴란드와 9조 원 규모 K2 전차 사업 2차 이행을 체결했다. 요런 소식이 또 나와줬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그 현대로템은 폴란드 군비청과 8조 9,814억 원 K2 전차 사업 2차 이행 계약을 체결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지난해 매출액 대비 205% 규모고요. 2033년 12월 31일까지 들어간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폴란드에서 엄청난 계약을 지금 맺고 있더라. 이렇게 볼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게 끝이겠느냐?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요. K2 계약 서명차 폴란드행 돼 있고요. 다음은 루마니아다라고 이렇게 분명히 되어 있습니다. 지금 루마니아에서 그 4.5조 원 전차 현대화 사업 추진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안규백 신임 국방장관이 취임 첫 해외 방문국으로 K방산의 큰 손인 폴란드를 선택했다라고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어쨌든 폴란드하고 9조 원 가까운 계약을 맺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여기 이제 보시면은요, 루마니아에 대한 부분입니다. 루마니아를 비롯해 가지고 다른 국가에서 K2 전차 계약 협상도 본격화될 전망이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현대로템은 폴란드 인접국인 루마니아를 비롯해서 열대 국가들과 동시다발적으로 협상을 하고 있다라고 돼 있는데요. 특히 루마니아의 전차 현대화를 목표로 250대의 신형 전차 도입 사업을 추진 중인 국가로 수주 기대감이 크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사업 규모는 4조 5천억이고요. 루마니아 현지에서 이 실사격 테스트를 진행하고 현지 최대 국제방위 산업전에도 참가한 바 있다라고 돼 있고요. 루마니아가 연내 계약 체결을 목표하면서 안장관이 폴란드에 이어서 루마니아와 접촉절 가능성도 대단히 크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다음은 이제 폴란드에 이어서 루마니아에서도 뭐예요? K2 전차가 나와줄 수 있구나. 그렇게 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또한 여기 보시면은 이 키움증권에서요, 굉장히 좋은 이야기를 좀 했습니다. 그래서 목표가를 갖다가 26만원 이렇게 얘기했었는데요. 중동과 아프리카 측 수주도 기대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투자 의견 매수고요. 목표 주가 26만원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해외 수주도 가능하다라고 돼 있고요. 루마니아 차세대 전차 사업을 비롯해서 슬로바키아, 페루, 중동, 아프리카 등과 K2 전차 수출에 대한 논의가 진행될 것으로 기대한다라고 돼 있습니다. 만약에 이 논의가, 후속 논의가 이루어진다면 현대로템의 주가는 또다시 급등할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제가 봤을 때 20만원은 절대로 현대로템의 고점이 될 수가 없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렇다고 하면 지금 구간에서 뭐예요? 모아 가셔도 추가 상승이 더 크게 나올 수 있는 종목은 바로 현대로템이다라는 것이죠. 자, 여기에 대해서 신규 매수와 추가 매수, 향후 전망 등이 궁금하다라고 하시면 010-8298-7761 현대로템 문자 보내주셔야 되겠죠. 그리고 현재 저희가 급등주 매매 100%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데요. 010-8298-7762 현대로템 보내주시고요. 참고로 급등주는 저희와 협업하는 곳에서 추천이 나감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